끝까지 간다 하고 남자 사용 설명서입니다. 남자 사용 설명서라는 영화는 많이 안 보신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. 근데 이거 되게 재밌어요. 저는 오정세 배우의 코미디의 광팬입니다. 이분이 하는 영화는 다 좋아요. 우리나라에서 코미디를 되게 잘하는 배우들이 계시잖아요. 임창정 씨도 굉장히 잘하시고 신하균 씨도 은근히 잘하시고 류승룡 씨도 잘하시죠. 그런데 저는 오정세라는 이 분의 코미디가 제 주파수하고 되게 맞더라고요. 여기 이제 이시영 씨랑 같이 나온 건데 이거 굉장히 재밌어요. 여기서 나오는 오정세의 어떤 코미디들이 보통 이런 코미디 영화 하면 한두 개 터지잖아요. 많이 터지면 서너 개. 근데 이거는 이 사람이 하는 것들은 전 다 웃겼어요. 웃깁니다. 특히 엘리베이터 씬이라든가 뭐 콘도에서 도망가다가 차 안에서 잡히는 씬이라든가 이거 되게 웃깁니다. 저는 아주 좋아했어요. 끝까지 간다. 이게 조진웅 씨 나오고 이선균 씨 나오고 했던 그 형사물이잖아요. 이거 되게 재밌었습니다. 이거를 다른 나라에서 리메이크한 것도 있었는데 이 영화가 왜 좋은지를 그거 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저는 이선균이란 배우를 되게 좋아했어요. 그리고 이선균 배우님이 그렇게 일찍 가신 거를 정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너무 연기도 잘하시고 영화들도 잘 고르셨고요. 이 영화는 이선균 씨 영화 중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인데요. 오랫동안 기억되는 장면이 이런 걸 거예요. 조진웅 씨가 이선균 씨 갑자기 따귀 때릴 때 되게 막 푹 때리잖아요. 그런 장면도 기억날 것 같고요. 영화 자체는 되게 좋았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 둘을 고르자면 저 이선균 씨 다른 영화도 좋아하니까 남자 사용 설명서 이걸 고르겠습니다.